234,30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에스트래픽입니다. 에스트래픽, 은 동사는 2013년 1월 25일 설립되었으며 교통, 도로 슬래시 철도 관련 시스템 integration을 주요 사업 영역으로 하고 있음. 시스템의 업그레이드 및 유지 관리를 주요 영위 사업으로 두고 있음. 동사는 유인 요금 수납 시스템, TCS, 하이패스 시스템, ETCS, 교통카드 정산을 위한 솔루션 등을 개발하고 시스템을 설치 구현하여 도로 이용자들에게 스마트한 교통환경을 제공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2013년 삼성 SDS의 교통인프라 사업을 양수하여 설립된 교통솔루션 기업으로 교통 관련 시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대시 주요 사업은 도로사업, 요금 징수 시스템, 하이패스 시스템, 스마트 톨링, 철도사업, 철도신호, 철도통신에 관련된 사업으로 구분됨. 대시 2005년까지 국내 고속도로 요금 징수 시스템을 독점 공급하였으며 현재 고속도로 요금 징수 시스템 시장에서 높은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음. 재무 대시 고속도로 요금 징수 시스템의 공급 부진, 철도 관련 신호 및 통신 수요 감소에도 미국 법인의 AFC 수주 호조 등으로 매출 규모는 소폭 확대. 대시 원가율 하락의 영향으로 영업이익률 전년 대비 상승하였으며 법인세 비용 증가에도 금융수지 개선 및 중단영업이익 반영 등으로 순이익 흑자 전환. 대시 수도권 고속철도 연계사업, 인천 1호선 검단연장선 신호 시스템, 방글라데시 고속도로 이츠 구축 및 유지관리 사업 등 기수주한 매출인식 확대를 통해 외형 성장 전망. 2023년 7월 21일 기준 장마감 에스트래픽의 시가총액은 1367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에스트래픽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667위입니다. 에스트래픽의 상장 주식수는 2753만 2242주입니다. 에스트래픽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에스트래픽의 PER은 3.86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9.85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3.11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1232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2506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1.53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1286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1.96배, 2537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31억 원, 36억 원, 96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212억 원, 마이너스 86억 원, 324억 원입니다. 에스트래픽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161번지 30%이고 유보율은 422.90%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609.76이며 전일 대비해서 9.53 더하기 0.37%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934.58이며 전일 대비해서 2.98 더하기 0.32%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트래픽의 2023년 7월 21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4,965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5,120원보다 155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5,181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에스트래픽의 종가는 4,965원이며 주가가 에스트래픽의 20일